자, 업비트 센티넬프로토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센티넬프로토콜 같은 경우 아마 물려 계셨던 분들도 정말 많이 있으실 거고, 지금 저희 처음부터 잘 따라와 주신 분들이라면 수익 정말 안정적으로 잘 가져가셨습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이 센티넬 프로토콜과 같은 비슷한 코인들을 추천드리면서 말씀을 항상 드렸던 게, 이렇게 시총이 낮은 코인들은 적은 수급만으로도 보다 높은, 보다 낮은 급등락의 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잘 들어가셨다가 나오는 자리 반복하는, 그러니까 단타 추천드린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을 해줌에 따라 이 센티넬 프로토콜도 작년 한 해 동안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이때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고, 이 코인 시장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지만 매도가 설정 없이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잘못된 자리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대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현재도 큰 상승에 대한 여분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런 코인들을 집중을 못해서 내가 정보가 없어서 그냥 놓치긴 너무나 아쉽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올해 불장이 오기 전에 수익률 최대한 극대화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다가 되려 마이너스 보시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게 수익률보다 더 빠르게 극대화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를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 코인 추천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삼십이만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삼십팔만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이십구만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이월 칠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 봉에서 빨간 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삼십이만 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삼십구만 원 미만, 즉 삼십팔만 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센티넬 프로토콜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차트대로 급등락의 폭이 굉장히 크고 빠르기 때문에 내가 잠깐 한눈 팔거나 내가 잠깐 집중하지 못하는 사이 되려 수익률 저조하거나 마이너스 볼 수 있는 자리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가 수익 빠르게 볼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매도가 설정이 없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물려있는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해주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영상에서는요, 제가 코인 홍보 영상이나 분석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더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셔야만 안내가 가능한 점도 꼭 인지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코인 무작정 상승한다고 뒤늦게 따라 들어가셨다가 털리지 마시고요, 손해보시지 마시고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수익률 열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올해 이런 급등 코인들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이런 불장이 오기 전에 이런 코인들로 하여금 내 시드머니 굉장히 더 이 코인으로 하여금 많이 남겨두셔야 하기 때문에 본격적인 불장에 더 안정적인 투자할 수 있다라는 점 강조드리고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또한 작년에 이어서 역대급 수익률 저희 소통방에서 기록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